안녕하세요. 오늘 뉴스레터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폴란드의 경이로운 비밀. 이. 한국산 무기 대체 불가. 삼. 중국의 십팔 조가 증발. 우크라이나 전쟁에 또다시 반전이 일었습니다. 이에 따라 일각에서는 폴란드가 우크라이나 전쟁에 참전할 수 있다고 제기했습니다. 원인은 폴란드 국경에 떨어진 미사일이 러시아제가 맞는다는 주장이 다시 등장했기 때문인데요. 지난 십일월 십오일 폴란드 국경 마을 프세보도프에 미사일이 떨어졌습니다. 이 사고로 폴란드인 두 명이 숨지는 사건이 발생했는데 이 공격의 주체가 러시아인지를 두고 지 세븐과 나토 등 세계 여러 강국이 긴급회의를 열었습니다. 그러나 단 하루 뒤인 십일월 십육일 미국 바이든 대통령이 미사일의 정체가 우크라이나군이 요격을 위해 발사한 에스 삼백 미사일이라고 발표하면서 이 사건은 일단락되는 듯 보였는데요. 하지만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이 반발하면서 미국의 주장을 뒤엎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탄두 중량이 백 킬로그램이 넘지 않고 장약량은 수십 케이지에 불과한 에스 삼백이 터진다고 깊이 오 미터, 직경 이십 미터짜리 구멍이 생겼다는 것은 도저히 말이 안 된다며 폴란드를 공격한 미사일은 러시아가 발사한 미사일이 다르다고 강변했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으로 대개도 이 주장을 서방의 많은 매체가 지지하며 나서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부 군 전문가들은 만약 우크라이나의 주장이 사실이라면 폴란드가 나토를 소집해 러시아를 침공하는 게 가능할 뿐만 아니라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은 폴란드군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분석과 달리 폴란드의 안제이 두다 대통령은 전쟁할 마음이 없는 것 같습니다. 폴란드의 미사일이 떨어진 날 러시아의 유명 코미디언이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으로 분장해 폴란드 대통령은 러시아와의 전쟁을 바라지 않으며 각별히 조심하고 있다라고 풍자하기도 했는데요. 이는 다시 말해 폴란드 대통령은 우크라이나 전쟁에 참전하는 것을 극도로 꺼리고 있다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폴란드가 우크라이나 전쟁에 참전하는 일은 그다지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와 별개로 지금의 우크라이나 전쟁에 참전하는 것을 원치 않는 안제이 두다 대통령조차 이 다음 전쟁 준비에는 상당히 진심인 것 같습니다. 지난 수개월간 폴란드와 한국이 맺은 방산 수출 계약의 규모와 건수가 폭증한 것만 봐도 이 사실을 잘 알 수 있는데요. 특히 에즈 이십일 레드백 장갑차에 대한 폴란드의 관심이 대단합니다. 이미 폴란드 현지에서 레드백 운용을 위한 여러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을 정도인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폴란드가 케이 투 흑표를 시작해 레드백 장갑차까지 도입하려는 이유와 폴란드가 유독 한국 무기 도입에 열을 올리는 이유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많은 국민들이 요즘 궁금해하시는 게 하나 있는데요. 대한민국 방산 무기가 뭐가 그렇게 대단하다고 폴란드가 연일 수조 원의 계약을 체결하는 것에 많은 의문을 갖습니다. 그도 그럴 게 폴란드가 한국에서 구입한 무기 대금이라면 자신들이 마음만 먹으면 미국산 무기를 구입하는 게 불가능하지 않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이상하게 세계 많고 많은 나라 중에 폴란드는 유독 한국산 무기만 고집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일월 십사일 한화 디펜스는 폴란드에서 시험평가를 받는 예제 이십일 레드백 보병 전투차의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이 모습에 많은 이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한국의 시험 테스트에서 폴란드가 그만 레드백에 홀딱 반해버렸기 때문인데요. 사실 당시 분위기만 보면 수출이 거의 성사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일부 무기 브로커들은 폴란드가 이미 차기 보병 전투차로 한국의 레드백을 내정한 것이 아니냐는 이야기가 돌고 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그럴 만합니다. 과거 폴란드가 자체 제작한 보르속 장갑차의 성능이 우리 레드백에 비해 크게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폴란드의 보르속 장갑차는 전장 칠 점 오 미터, 전폭 삼 점 오 미터, 전고 이 점 칠 미터, 중량 이십오 톤짜리의 보병 전투차입니다. 또 엔진은 독일 엠티유 사의 티 이십칠 백오십 마력 디젤 엔진이 사용됐고, 주포는 미국의 부시마스터 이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를 탑재했습니다. 그런데 현재 폴란드의 장갑차 수준이 한국에게는 구식이 되어 개량을 추진 중인 케이 이십일 보병 전투차와 비슷한 스펙입니다. 케이 이십일 보병 전투차는 전장 육 점 구 미터, 전폭 삼 점 사 미터, 전고 이 점 육 미터에 디 이천팔백사십 엘엑스이 팔백오십 마력 디젤 엔진을 쓰고 있고, 중량도 보르속 장갑차와 비슷한 이십오 톤인데요. 이렇게만 보면 그다지 문제가 없는 좋은 장갑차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전혀 아닙니다. 보르속 장갑차는 문제가 많아도 너무 많습니다. 먼저 화력이 달립니다. 부시마스터 이 기관포는 드론을 상대로는 나름 괜찮은 무기지만 전차의 뒤에서 보병을 엄호하는 보병 전투차의 주포로 쓰기에는 너무 약한 무기입니다. 이에 반해 케이 이십일 장갑차는 기갑 부대의 선봉에서 기계화 보병을 지원하는 보병 전투차라는 목적에 맞게 칠십구 경당 사십 밀리미터 기관포인 국산 케이 사십을 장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전차의 화력을 놓고 따지면 케이 이백십 아이 보르속을 압도합니다. 이는 케이 이십일의 개량형인 에즈 이십일 레드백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레드백은 호주의 요구에 따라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를 사용하는 것과 달리 한국에 배치되는 레드백은 우리 군의 상황을 고려해 사십 밀리미터 기관포 탑재를 염두에 두고 설계됐습니다. 그러니까 폴란드가 업권을 요구하면 언제든 L 요구사항을 들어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미국의 엠 투 브래들리 보병 전투차처럼 차량 외부에 설치된 대전차 미사일과 부무장으로 설치된 알더블유에스 덕에 보조 화력에서도 보르속 장갑차를 압살합니다. 그리고 이런 격차는 장갑차의 또 다른 핵심 요소인 방호력에서도 분명히 드러납니다. 먼저 레드백과 보르속은 장갑의 수준이 다릅니다. 보르속은 이십오 톤 차량의 증가 장갑을 부착해 사십 톤 수준의 중장갑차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증가 장갑을 얹다 보니 방호 효율이 떨어지고 무거워지는 단점이 생깁니다. 보르속 장갑차는 칠백오십 마력 엔진을 쓰기 때문에 증가 장갑을 장착했을 때 기동성도 크게 떨어지게 되는데요. 이에 반해 레드백은 애초부터 중장갑차로 설계됐기에 커다란 차체에 두껍게 장갑을 둘렀습니다. 이는 레드백의 스펙을 살펴보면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레드백은 전장 칠 점 칠 미터, 전폭 삼 점 육 미터, 전고 삼 점 칠 미터의 차체 중량 사십이 톤으로 보르속 장갑차보다 훨씬 크기가 큽니다. 그런데도 장갑은 더 두껍습니다. 상당한 무게를 차지하는 철제 궤도를 고무 궤도로 바꾸고 그만큼 여유 있는 부분을 장갑에 추가로 투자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케이 나인 자주포가 사용하는 천 마력 엔진을 쓴 덕에 거의 전차 수준인 차체 무게에도 불구하고 최대 시속 칠십 킬로미터를 안정적으로 낼 수 있습니다. 장점은 또 있습니다. 미래전에 대응하기에 꼭 필요한 첨단 방호체계에서도 레드백은 보르속을 압도합니다. 하와 호주법인이 레드백에 달린 아이언 피스트로 대전차 로켓을 요격한 모습입니다. 날아오던 로켓을 단박에 격추하는 모습이 아주 인상적인데요. 이 아이언 피스트 체계는 이스라엘의 엘빗사가 개발하였으며 현존하는 능동방호 체계 중 가장 선진적인 체계입니다. 이에 반해 보르속 장갑차는 우크라이나자 슬론사의 능동방호 체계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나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좋다고 말할 수도 없는 무기체계입니다. 특히 보병 전투차의 주 임무인 하차 한 보병과의 협동 전투 중 적의 미사일을 요격하면 파편이 아군 보병에게 날아올 수 있다는 동유럽 능동 방호체계의 한계를 그대로 답습했습니다.
정리하자면 보르속 장갑차는 모든 면에서 한국의 레드백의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부분 때문에 폴란드 군인들은 자국 정부에게 방위산업 발전이라는 국익을 접어두더라도 보르속 장갑차 대신 에즈 이십일 레드백을 사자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러시아와 전투가 벌어질지도 모를 판에 성능이 떨어지는 장갑차를 살 수 없다는 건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최근 폴란드는 심각한 전쟁 위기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정체불명의 미사일이 폴란드에 떨어져 두 명이 사망하자 폴란드 내 반러 세력들이 러시아의 소행임을 주장하며 참전을 주장하고 나섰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폴란드 안제이 두다 대통령은 서론에서 말씀드린 대로 전쟁을 막기 위해 동분서주하고 있습니다. 외교적으로는 강경 발언을 쏟아내며 폴란드의 잠재 적국의 경고 메시지를 보내고 국내적으로는 극단 세력을 다독이며 전쟁 대신 전쟁 대비를 강화하는 것으로 사태를 마무리한 겁니다. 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미봉책에 불과합니다. 만약 비슷한 사건이 다시 단 한 번만이라도 더 발생한다면 국내 여론 악화로 폴란드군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개입하는 것은 기정사실이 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젤렌스키 대통령의 발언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젤렌스키 대통령은 폴란드에 떨어진 미사일이 우크라이나의 에스 삼백 미라는 주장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크라이나군에서 그런 사실이 없다고 자신에게 보고했고 사고 현장의 폭발 규모가 지대공 미사일의 폭발이라고 볼 수 없을 정도로 매우 컸다는 게 근거인데요. 실제로 에스 삼백 미사일의 탄두 중량은 백 킬로그램 정도밖에 되지 않으며 정밀 유도장치 때문에 탑재된 폭약의 양은 탄두의 절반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부 전문가들 역시 젤렌스키의 주장에 동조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떨어진 미사일의 잔해가 에스 삼백의 부품이 아니라 러시아제 순항미사일의 부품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니까 확전을 염려한 미국이 혹시나 모를 사태로 인해 러시아가 핵미사일을 쓰지 못하도록 이 사태를 수습하며 이를 우크라이나의 지대공 미사일로 우겼다는 겁니다. 이는 달리 말해 러시아가 지금처럼 계속 미쳐 날뛰면서 우크라이나에 미사일 공격을 가하다 보면 십일월 십오일처럼 폴란드가 공격받는 일이 다시 발생할 수 있다는 뜻인데요. 이렇게 되면 폴란드는 무조건 러시아, 벨라루스와 전쟁에 나설 수밖에 없습니다. 동시에 나토 헌장에 따라 미국, 프랑스, 독일 등 나토 구성원들 역시 전쟁에 끌려가게 되는데요. 그래서 폴란드의 군인들은 만약의 사태에 대비하기 위해 한시라도 빨리 강력한 첨단 무기를 도입해 우크라이나에 지원한 구식 무기의 빈자리를 한국산 무기로 메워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폴란드 방산업체가 폴란드군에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폴란드 방산업체들은 보르속 장갑차는 세계 최고는 아니라도 훌륭한 국산 무기이고 산업 발전과 생산성 면에서 외산을 압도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전쟁이 나면 추가 도입이 어려운 외산과 달리 자국 내 생산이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건데요. 그런데 폴란드군은 이 주장을 듣고도 레드백 도입을 계속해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폴란드 업체가 주장한 생산성조차 한국이 폴란드를 압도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폴란드는 무려 이천십 년대부터 차기 장갑차 도입을 추진했습니다. 하지만 폴란드 방산업체의 비효율적 경영으로 인해 오랜 시간을 투자했음에도 불구하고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지 못해 폴란드군의 불만이 정말 엄청났습니다. 원인은 폴란드 방산업체가 새 장갑차를 준다더니 구소련제 폐물 장갑차가 거의 환갑이 다 되도록 신형 장갑차의 개발조차 완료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를 잘 알고 있는 폴란드군은 무기의 개발과 생산이 그리 간단하지 않다는 것과 마땅한 대체제가 없다는 현실을 인정하고 그동안 참고 있었을 뿐인데요. 그런데 옆 나라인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이 터져 자국의 안보가 위협받고 있고 자국 기업들보다 월등한 성능의 한국산 무기가 등장하면서 이야기가 달라졌습니다. 그 견인차 구실을 했던 것은 바로 케이 나인 자주포입니다. 현재 폴란드에는 케이 나인의 차체를 그대로 써서 만든 폴란드의 국산 자주포 크라프의 생산을 이미 끝마쳐둔 상태입니다. 또 케이 나인 피엘의 라이선스 생산을 위해 시설 확장이 논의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레드백은 케이 나인 자체 라인에서 일부 조정만으로 생산이 가능합니다. 즉 폴란드 국내 업체들보다 한국산 장갑차의 생산성은 그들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기업들은 폴란드 방산기업과 비교도 만되는 속도로 빠른 납기를 자랑합니다. 그 증거로 최근 한국은 불과 계약한 지 몇 달 만에 케이 투 전차와 케이 나인 자주포를 생산해 폴란드군에게 인계했습니다. 국군이 쓸 물량을 전용해서 준 것이기는 하지만 폴란드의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정광석화 같은 속도로 신무기가 납품된 건데요. 그래서 폴란드군은 케이 나인 자주포를 생산하는 한화 디펜스의 주력 상품인 레드백 장갑차 역시 계약한다면 이른 시일 내에 공급될 수 있으리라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에즈 이십일 레드백이 폴란드군에 대량 도입되리라는 예측은 결코 망상이 아니란 것이죠. 우리가 기대했던 호주의 랜드 사백 Phase 삼 사업 자체가 호주의 정치적 변동 같은 변수만 없다면 한국은 충분히 폴란드에 레드백의 수출을 기대할 수 있게 되는데요. 부디 한국 기갑 장비에 대한 매력을 폴란드가 빨리 알아주길 기대하겠습니다.
낙후된 철도로 인해 엄청난 위기를 겪고 있는 한 나라가 한국의 도움으로 위기에서 벗어나려 하고 있어 화제입니다. 중국이 십팔조 원에 이르는 막대한 자금을 투입해 일대일로를 추진했던 곳이었는데 결국 중국을 버리고 모든 것을 한국에 맡기고 있어 시진핑마저 당혹스럽게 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에 중국은 모든 투자를 중단하며 분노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한국에게 운명을 맡겨버린 이집트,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진핑은 이천십육 년 이집트로 날아가 스무 건이 넘는 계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백사십억 달러를 투입해 전력과 교통, 에너지 분야 등에서 일대일로 사업을 진행했던 것입니다. 이집트는 신행정 수도 건설과 수에즈 운하 프로젝트, 철도, 방산, 원전 등 중국이 군침을 흘릴 내용을 상당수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이집트는 아프리카와 중동을 연결하는 길목에 위치한 만큼 일대일로를 완성하려는 중국에도 상당히 중요한 곳입니다. 일대일로는 이천십삼 년부터 시진핑이 추진해왔던 인프라 투자 프로젝트인데 아시아와 유럽, 아프리카 등 칠십 개국 이상의 도로, 철도, 해상 인프라를 연결해 새로운 실크로드를 만든다는 구상입니다. 중국이 투자한 전 세계 프로젝트는 천오백 개 이상으로 그 가치는 일조 구천억 달러 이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핵심으로 꼽히고 있는 지역은 바로 아프리카와 중동입니다. 중국은 천구백오십육 년 이집트와 수교하면서 해당 지역 외교에 첫발을 디딘 바 있습니다. 그 후 아프리카 쉰세 개 국가와 수교를 하며 세력을 키워왔습니다. 중국이 아프리카에 빌려준 삼억 대출은 천사백억 달러 이상입니다. 이는 아프리카 전체 부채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내용입니다. 중국의 많은 빚을 진 나라 쉰 개국 가운데 절반은 아프리카에 있는 상황입니다. 그 중에서도 중국은 이집트를 가장 중요하게 여겨왔습니다. 왕치산 부주석이 이집트를 재차 방문해 일대일로 참여를 촉구했을 정도입니다. 중국은 무인기 십팔 대 등을 제공하며 이집트의 환심을 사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집트는 오히려 한국에게 수주를 몰아줬고 중국은 분노했죠. 최근 월스트리트 저널은 중국이 일대일로 사업을 대폭 수정 중이라는 소식을 내보낸 바 있습니다. 전 세계에 일조 달러 이상을 투입했으나 빛의 무덤으로 만들었다는 비난과 함께 일부 국가가 상환 불능에 빠지면서 사업에 차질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상반기 중국의 일대일로 투자액은 이천십구 년과 비교해 사십 퍼센트나 줄어든 상태입니다. 크게 문제를 일으킨 러시아와 대외부채로 디폴트 사태에 빠진 스리랑카의 투자를 중단했으며 이집트에 대해서는 또 다른 이유로 투자를 멈춰버려 외신들의 집중 조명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집트가 중국보다 한국을 선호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중국은 광산과 철도 건설 프로젝트에 자금을 주로 지원해 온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로 인한 중국에 대한 평가는 크게 나빠져 있습니다.
중국이 에디오피아와 케냐에 지은 철도는 예상보다 이용률이 낮아 빚만 쌓였고 기존 고속도로 문제도 해결해주지 않아 불만이 폭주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현지에서 운영을 맡은 중국 직원 세 명이 티켓값을 조작한 사실이 발각돼 난리가 나기도 했습니다. 이들은 수사관에게 뇌물을 주고 무마하려다 체포돼 버렸죠. 중국은 필요하지도 않은 곳에 억지로 철도를 설치하게 한 후 부채의 함정에 빠지게 했고 비싸게 티켓값을 받아 이익을 챙기려 했지만 모든 게 들통난 것입니다. 중국은 이집트 철도 사업에도 뛰어들었으나 진정성에 의심받고 있습니다. 작년 사월 중국 매체들은 수에즈 운하 좌초 사태를 이용해 일대일로 철도 운송망을 띄우자고 주장했으며 이는 이집트의 큰 반발을 사기도 했습니다. 당시 초대형 컨테이너선 에버기븐호가 좌초되면서 선박 운항이 막혀 사백이십이 척 이상의 선박이 발이 묶이며 이집트의 최대 위기가 왔었는데 중국은 오히려 일대일로 열차를 이용하면 유럽까지 이십 일이면 운송할 수 있다며 수에즈 운하를 대체할 수 있다는 식으로 홍보에 분노를 샀던 것입니다. 이집트의 열차 이용객은 매년 오억 명에 달합니다. 너무나 오래된 탓에 유지보수가 제대로 되지 않아 열차 사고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지난 십오 년 동안 크고 작은 열차 사고가 매년 천여 건 이상 발생했을 정도입니다. 이천십칠 년에도 열차 두 대가 충돌해 수십 명이 사망하는 사고가 있었고 작년에도 곳곳에서 열차가 탈선해 이용객들이 수시로 발이 묶이기도 했습니다. 이집트는 철도 현대화 사업을 이천구 년부터 삼 단계로 추진 중이며 최우선 국책 사업으로 꼽고 있습니다. 엘시시 대통령은 열차 추돌 사고가 잇따르자 전역에서 철도 시스템 점검을 지시했고 낙후된 시스템을 개선하는 데 약 십오조 원 정도가 필요하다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가장 먼저 협력을 타진했던 곳은 한국 현대로템이었습니다. 최근에도 현대로템은 육억 오천만 달러 상당의 이집트 지하철 입찰에서 승리한 바 있습니다. 중국 씨알알씨과 스페인 업체를 제치고 당당히 수주 계약을 따낸 것입니다. 여건이 완비된 삼백이십 량을 공급할 예정으로 전동차 총 사십 대 분량을 말입니다. 해당 지하철은 이, 삼 호선에서 운영되며 매일 약 삼백만 명의 승객을 수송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까지 납품이 예정되어 있으며 그 후 팔 년간 유지보수도 담당할 계획입니다. 현지 업체 에릭과 전략적 협력 관계를 통해 수주한 것으로 현대로템 지분은 전체 사업 규모의 팔십육 퍼센트 정도입니다. 현대로템은 철도 차량 제작 기술 이전도 함께 추진하고 있습니다. 수에즈 운하 공업단지 개발에 역량을 집중하고 있는 이집트는 이번 협력으로 공업단지 내 공장 건설과 현지화 모두를 추진할 수 있게 됐다며 만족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해외 진출 기회가 열린 철도 관련 국내 기업 또한 백여 개에 달하며 향후 수출 파급 효과는 약 삼천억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고용 유발 효과도 약 오천 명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현대로템은 오래전부터 이집트에 전동차를 공급하며 신뢰를 쌓아왔습니다. 이천십이 년 카이로 일 호선의 전동차 백팔십 량 공급 계약을 시작으로 이천십칠 년에는 삼 호선의 전동차 이백오십육 량을 공급했고 이천이십 년에는 이 호선의 약 마흔여덟 량 계약을 체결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십 년간 카이로 일에서 삼 호선의 전동차 사백팔십사 량을 수주해왔던 것입니다. 이는 열차 성능이 우수할 뿐 아니라 중국처럼 꼼수를 쓰지 않아 지속적 계약이 이루어졌다는 설명입니다. 카이로 시민들 또한 일부러 현대로템 열차를 타기 위해 차량을 기다려가며 탑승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쾌적한 환경과 더위를 이길 수 있는 에어컨 시설이 그들을 만족시켰던 것입니다. 카이로 전동차는 시속 팔십 킬로미터로 운행되고 편성당 약 천칠백사십 명이 탑승할 수 있습니다. 오십 도에 가까운 더위를 이길 수 있게 에어컨이 장착돼 높은 인기를 끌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대로템은 일억 일천만 달러 규모의 철도 신호 현대화 사업을 수주하기도 했습니다. 국내 기업이 자체 개발로 구축한 우리 기술이 수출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이집트 열차 사고율이 큰 폭으로 줄고 있으며 한국 기술의 우수성이 또다시 입증되고 있습니다. 한국 수출입은행과 대외협력기금 이디씨에프 또한 자금 지원에 나섰는데 이집트 철도 현대화 사업에 삼억 일천만 달러를 지원하기도 했습니다. 해당 자금은 룩소르에서 하이댐에 이르는 이집트 남부 이백이십사 킬로미터 구간에 투입됐고 마지막 구간의 현대화 작업이 끝나면 십이 년간의 공사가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천팔백오십 년대에 개통된 탓에 운행 속도가 느리며 안전사고가 자주 발생하던 지역인데다 이집트 주요 관광지가 밀집되어 있고 나일강 하류에서 생산되는 각종 농산물의 물류 이동에 중요하다는 점에서 그들은 한국에 감사를 표하고 있습니다. 이집트 터널 청장은 현대로템과 협력하는 이유에 대해 현지화에 적극적이고 고객 만족도가 상당하기 때문이라는 설명했습니다. 이집트는 지역 산업 현지화 비율을 육 년 후 칠십오 퍼센트까지 확대한다는 전략인데 한국 기업은 계약 내용을 착실히 이행하기로 소문나 다양한 사업에서 협력을 타진해 오고 있습니다. 이집트의 신행정수도 건설에서도 한국 기업의 기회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현재 이집트 인구 일억 명 가운데 이천만 명이 카이로에 살고 있는데 얼핏 보면 인구 집중도에서 한국과 큰 차이가 없는 듯 보이지만 현지에서 직접 체감하는 부작용은 상상 이상입니다. 도로, 상하수도, 공원 등 기본 인프라가 제대로 갖춰지지 않아 도시 자체가 굉장히 낙후돼 있습니다.
주민들은 늙고 병든 카이로를 개선할 수 없다며 신도시가 필요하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에 시시 대통령이 이천십오 년 신행정 수도 엔이씨 프로젝트를 발표했죠. 여기에 오십사조 원을 투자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다 지어질 경우 이천오십 년이면 총 사천만 명이 거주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집트 주요 수입원인 수에즈 운하 건설과 비교될 정도로 큰 사업이며 현대로템은 이와 관련된 철도 사업을 따낼 가능성이 높아진 상태입니다. 이집트 재무장관이 한국 대사를 찾아 협력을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현대로템의 실적 향상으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대로템 사업은 크게 철도, 방산, 플랜트로 나뉘는데 작년 신규 수주액 삼조 사천억 원 중 철도는 이조 일천억 원에 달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동력 분산식 전기 열차를 개발해 내 열차 수출 가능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동력 분산식은 동력장치가 차량마다 아래쪽에 분산 배치돼 있어 가속과 감속이 뛰어나 역내 거리가 짧은 환경에도 효율적으로 운용할 수 있는 열차입니다. 현대로템은 지난달 말 동력 분산식 고속열차를 국내에서 처음으로 생산해 냈죠. 두 달 동안 십팔만 킬로미터의 시운전을 거쳐 최종 성능 점검을 받을 예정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모두 백팔십 량 규모로 도입을 추진하는 터키와 태국 고속철 사업을 포함해 추가로 백 량 발주를 추진하고 있는 이집트 고속철 사업에도 참여하기로 한 상태입니다. 현대로템의 영업이익은 이천십구 년까지 대규모 적자였다가 빠르게 흑자로 돌아섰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삼천억 원 선까지 올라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철도 사업 해외 수주 확대로 적자에서 벗어나 고속 질주에 시동을 걸고 있는 것입니다. 현대로템 사장은 전차와 열차로 위기에서 벗어났다고 언급했습니다. 팔월 폴란드와 맺은 케이 투 전차 천 대분 수출 계약도 큰 힘이 된 상태입니다. 게다가 한국산 무기를 선호하는 이집트에서도 케이 투 흑표 도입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올 이월 국산 케이 나인 자주포를 도입하기로 하며 이조 원대 수출 계약을 맺은 바 있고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에 이어 케이에이 일 훈련기 도입을 검토했을 만큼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입니다. 팔월 공군 블랙이글스 팀이 세계 최초로 이집트 피라미드 상공을 날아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에 대한 수출 전망은 한층 밝아져 있습니다. 이집트의 고등훈련기 사업은 이천이십삼 년 기종 선정을 목표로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 케이에이아이는 이집트에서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 대백 대 판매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삼조 원 규모의 원전 건설 프로젝트를 국에 맡겨 놀라움을 주기도 했습니다. 이천구 년 유에이이 바라카 원전 이후 십삼 년 만에 이뤄낸 규모 원전 수출이었죠. 이집트가 방산 및 철도에 이어 원전 사업까지 국을 파트너로 삼게 된 배경에는 한국의 발전상을 롤모델로 삼은 이집트 정주의력 한 의지가 있었다는 분석입니다. 이집트는 우리나라의 제일 위 아프리카 수출국으로 제 규모나 인구, 지정학적 위치를 고려하면 협력 필요성이 큰 국가로 부각돼 있습니다. 미래를 모두 한국에 맡기고 있는 이집트. 줄만 협력으로 공동 번영해 나가길 바랍니다.